자, 보통 그린 주변에서 뒷땅이나 top ball이 좀 많이 나는데, 그럴 때는 손위치를 너무 앞으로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고 손위치를 오히려 가운데다 놓고, 그 다음에 손위치도 너무 낮게 있지 말고 살짝 들어서, 그 다음에 퍼팅하듯이 스트로크 하면은 뒷땅이나 top ball이 없어집니다. 오케이. 네, 제가 어프로치 상황에 따른 공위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반적인 어프로치는 이 다리와 다리 사이 중앙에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굴린다 그럴 때는 이 오른발 엄지 앞에다가 놓으시면 되고요. 또 내가 좀 띄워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 왼발 엄지 앞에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손위치는 이 왼쪽 허벅지 안쪽이 항상 똑같이 위치하는 겁니다. 그냥 공위치만 바뀌어서 헤드가 더 샤프트가 기울게 아니면 조금 덜 기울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케이. 더 유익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 오케이. 네, 내가 퍼팅이 잘 안된다면 이 연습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백스트로크 들지 말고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렇게 팔로우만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내 클럽 페이스가 열고 닫히는 게 줄어들어 직진성이 좋아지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치고 나서 이렇게 한번 멈춰 있어 보세요. 그러면은 터치감이 좋아지면서 거리감까지 향상됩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퍼터를 잘 하려면 어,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 팔뚝과 샤프트가 일자로 연결돼야 직진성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지금처럼 샤프트랑 팔뚝이 일자로 연결되게끔. 네, 그래야지 헤드가 열고 닫힘이 없이 공이 바로 갑니다. 오케이, 한번 쳐봐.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오케이.